안녕, 안녕하세요. 주식요정 평택 도비예요. 예, 최근에 국정기관에 ESS 배터리가 폭발했다 하는 뉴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 온라인 서버가 갑자기 뭐 다운됐다 이런 사이트도 본 것 같고, 그리고 올 여름에 동국제강에서도 ESS가 폭발해서 화재가 있었다, 뭐 그런 소식들을 좀 들었거든요. 근데 사실 그래서 삼성 SDI나 LG에너지솔루션 이런 애들 주가가 좀 떨어질 줄 알았는데, 물론 정말 이 사고가 났다는 건 정말 마음 아픈 일이고, 이런 화재가 난다는 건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죠. 물론 사고가 전혀 없을 순 없지만 최소화되고 사전에 예방되어야 하는 일이긴 한데, 주식 투자자 입장에선 이런 게 또 기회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딱히 삼성 SDI나 LG에너지솔루션 주가는 떨어지지가 않고 있어요. 네. 일단 동국제강이나 이번에 국정기관의 ESS 폭발 사고를 봐도 뭐 사실 배터리가 10년 다 돼가는 노후 배터리였거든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2010년대에는 좀 배터리 기술이 방열이나 안전관리에 있어서 확실히 이게 산업이 성장하던 기간이다 보니까 좀 기술적으로 미숙한 면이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만들어졌던 ESS에서는 좀 화재가 나는 것 같은데, 그럼 정말 이게 화재가 문제가 되면은 미국의 에너지 기업이나 독일의 유틸리티 기업에서 삼성 SDI의 ESS를 도입하진 않겠죠. 지금부터는 요즘 방열 소재 같은 것도 개발이 점점, 아직은 방열 소재 자체가 방열 소재 자체가 지금 한국에 있어서는 어떤 기업, 방열 소재 아이템을 하는 기업들에 있어서 지금 캐시카우가 되고 있는 수준은 아닌데, 방열 소재가 뭐냐면 배터리에 위에 열 발산을 위해 뭐 발라주거나 부착하는, 이 부착해서 열이 발산이 잘 되게 하는 그런 뭐랄까, 뭐라고 해야 되지?
열이 막 배터리가 달궈지지 않게 하는 버퍼링을, 온도상의 버퍼링을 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안전장치라고 보면 되거든요. 장치라면 좀 이상한데 안전벨트 같은 물질이에요, 하여간. 그리고 요즘 방열소재 기술도 점점 발달을 하고 있고 ESS에 사고가 몇 번 남으로써 유지보수에 대한 팁이나 기술도 점점 지금 관리 강화, 관리 기술의 발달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 생각해요. 그렇지 않으면 미국이나 유럽에서 ESS 도입을 서두르지 않겠죠. 그리고 원전 같으면은 사실 지금 원전 기술이, 원전도 물론 저희가 살아가는데 중요한 에너지원이 될 수 있고 반드시 사용은 해야 할 것 같은데, 원전 하나 세우는데 사실 10년 가까이 걸리거든요. 좀 안전하게 딱딱 절차를 맞춰서 하면은. 그런데 지금 10년 뒤에 지어질 원전이 막 수주가 들어오면서 지금 주가가 너무 올라간다. 이건 사실 투자 측면에서 보기엔 조금 지금 나중에 전 세계 각지에서 막 다 원전을 따라 짓는 게 아니면 좀 지금 좀 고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판단을 저는 하고 있어요. 만약에 뭐 체코 원전 수주하고 뭐 그거조차 영업 이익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서 좀 주가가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뭐 다른 나라도 체코 원전 수주해보니까 아 정말 좋더라 하면 다 K 원전 수주가 빠바바박 전 세계적으로 또 들어서고 하면은 사실 좋긴 좋은데, 뭐 지진 문제나 그리고 원전 같으면 뭐 자연재해에 의한 안전 문제가 반드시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ESS보다 아주 좋다라고 말하긴 또 ESS를 완전히 찍어 누른다라고 보기에도 조금 전 어려움이 있다 생각해요. 다만 지금 원전 주식은 굉장히 좀 고평가를 받고 있는데 반해 전 차라리 ESS랑 원전, 태양광 이런 게 다 같이 좀 어우러져 가지고 뭐 좀 전력이 많이 필요한 데는 원전을 지어놓고 ESS로 뭐 에너지 저장까지 해가면서 좀 따박따박 전력을 효율적으로 분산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태양이 많이 내려지는 뭐 사막 지역 같은 데는 진짜 태양광이랑 ESS를 그냥 같이 고밀도로 지어가지고 관리를 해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앞으로 뭔가 이 배터리 자체도 온도 관리하는 그런 기술이 점점 올라갈 테고 에너지 저장 기술도 올라갔으면 올라갔지 지금부터 떨어질 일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원전을 뭐 짓는 것도 원전 자체가 시간이 굉장히 지어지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막 오, 체코가 지었네, 우리나라도 지어야겠다 막 이렇게 경쟁적으로 수주를 하긴 조금 어려운 면이 있어요. 그리고 그 원전이 지어지기까지 10년이 있잖아요. 시간이 10년 주어진다 하면은 그 사이에 ESS랑 태양광도 써보는 게 사실 효율적인 전력 관리에 더 도움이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ESS랑 뭐 원전이나 태양광이 사실 다 저희가 화석연료 사용을 줄이고 뭔가 지구온도를 낮추는데 다 필요한 아이템이라 생각하는데 그 셋 중에 지금 ESS가 저 평가가 전 제일 심하다 생각하고 미국, 독일 같은 선진국에서 이왕이면 삼성 SDI를 고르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래서 삼성 SDI가 이번에 조금 ESS 사고가 났을 때 20만원 뚫리고 19만원대로 다시 떨어지면 제가 정말 좀 더 사고 싶었는데 결국 그렇게는 그 가격은 좀 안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전 삼성 SDI 지금 107주 들고 있고, 108주인가 들고 있고 한 2천만원 좀 넘게 들어갔거든요. 원래 제 평단이 17만원 정도였는데 지금 거의 19만 5천원이 다 됐어요. 근데 삼성 SDI 조금 더 들어갈게요. 네, 이런 사고나 악재가 있는데 떨어지지 않는 걸 봐서는 기관 투자자들도 저랑 생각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이미 사고가 난 애들은 좀 노후화되고 기술이 뭔가 지금만큼 하이엔드가 되기 전이고, 지금 사실 페인트 회사들 특히 방열 소재 개발에 굉장히 열을 올리고 있거든요. 페인트 자체가 지금 건설 불황으로 지금 캐시 카우 역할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방열 소재 쪽으로 페인트 회사들이 굉장히 열을 많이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투자를 조금씩 하고 있는 조광 페인트도 배터리 방열 소재 쪽으로 적자가 남에도 불구하고 계속 개발을 하고 있고, 방열 소재가 발달할수록 이런 화재 문제는 좀 더 없어질 것 같다. 생각보다 안정화, ESS 안정화가 의외로 더 빨라질 것 같다는 생각이 전 들어요. 그리고 전고체 역시도 한번 바람이 훅 불어주면은 전고체가 개발이 되면 뭐 도요타가 개발을 하든 테슬라가 개발을 하든 응용은 이 걔네들이 제조를 다 할 수 없어요. 반드시 삼성 SDI나 LG에너지솔루션에 수주를 맡겨서 전고체를 개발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뭐 좀 영업이익은 기술, 원천 기술 자체가 도요타나 테슬라가 가지고 있더라도 제조 자체를 삼성 SDI나 LG에너지솔루션이 하면 얘네들이 어느 정도의 영업이익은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완전 호구 제조는 안 할 수 있다고 충분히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렇게 K 배터리처럼 배터리를 깔끔하게 잘 만드는 그런 국가도 없으니까 수주를 반드시 주게 돼 있어요. 어느 정도 당근을 내어주면서. 그래서 지금 제가 한국 국장에서 삼표시멘트를 한 3천만 원 좀 넘게 들어가고, 근데 삼표시멘트 6천만 원까지 좀 채울 생각이에요. 그리고 지금 가격 같으면은 삼성 SDI도 5천만 원까지는 채워볼까 합니다. 평단 20 목표로. 그러면 대충 한 200주, 250주 모으면 그 정도 가격이 되려나 모르겠어요. 네. 주가는 유동적인 것이라 정확하게 딱 떨어지게 계산을 못 해내겠네요. 네. 아무튼 그렇게 지금 삼표시멘트 3천만 원, 3,300 정도 들고 있고, 삼성 SDI 2,100만 원, 108주 정도 들고 있는데 각각 6천, 5천만 원, 삼표시멘트 6천, 삼성 SDI 5천만 원 일단 채우는 걸 목표로 국장 매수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지금 달러가 많이 높기 때문에 미국 주식을 조금 팔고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또 미국 주식 수익 실현하면 세금 내기 싫고 또 이런 건 참 저도 고민이 많이 되는 지점이네요. 미국 주식은 뭐 250만 원 넘게 수익 보면 세금 내라니까 참 수익 실현하기도 좀 겁이, 좀 짜증이, 겁나는 건 아닌 짜증이 납니다. 네. 아무튼 국장도 결코 뭔가 암울하지만은 않기 때문에 밝은 미래가 보이는 종목들은 지금 매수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표시멘트, 삼성SDI, 특히 얘네 둘, 뭐 제가 좋아서 이 주식들을 좀 편애하는 것도 있지만, 그리고 나이스 평가 정보도 장기적으로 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저 한 100주 좀 넘게 샀습니다. 나이스 평가 정보 100주 산, 100 몇 주 샀나 싶네요. 네. 그럼 삼성SDI 요즘 ESS 사고 때문에 뭐 말 나온 거 보고 한번 오늘 영상을 틀어봤고요. 추매합니다. 지금 뭐 20만원, 21만원 못 넘고 있을 때 좀 추매를 좀 해야겠어요. 아, 안 되겠네. 네. 그럼 이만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10월 6일쯤에 다시 월 실적 발표 시즌이 또 올 것 같아요. 그때 실적 발표 한번 할게요. <laughs> 알았죠? 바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